명예기사님 맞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어? 누가 부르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보자.
드디어 만났네요, 명예기사님. 저는 노엘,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메이드예요. 아, 죄송하지만 전 아직 정식 페보니우스 기사는 아니랍니다. 하루빨리 이 갑옷에 걸맞은 기사가 되기 위해 메이드의 신분으로 기사단에서 기사 수행을 하고 있어요. 네, 아직 기사 선발은 통과 못했지만 선배들한테 어떻게 하면 진정한 페보니우스 기사가 될 수 있을지 계속 조언을 구하고 있어요. 엠버님께 토끼 배짱 만드는 법을 배우거나 케이아님이 주시는 각종 사소한 임무를 수행하기도 하고, 그리고 불꽃 기사님에게도 경험을 전수받았어요. 나중에 둘 다 진 단장님에게 감금당했지만요. 사실 전 줄곧 명예기사님의 가르침도 받고 싶었어요. 하지만 너무 주제넘는 건 아닌지 걱정돼서 일부러 찾아가지 않았죠. 우연히 몬드의 거리에서 기사님을 봤지만 일 때문에 시간을 낼 수도 없었고요. 오늘 기사단 청소가 끝나서 수행하러 가볼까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만날 줄은 몰랐어요. 만약 귀찮지 않으시다면 기사 수행을 지도해 주실 수 있나요? 전 선배님의 의견을 듣고 싶어요. 메이드의 업무와 기사가 되기 위한 연습 모두 게을리하지 않았어요. 근데 수행 진도가 좀 느린 것 같아요. 네, 청소나 정리 같은 평범한 일이에요. 보통 이틀에 한 번 기사단 대청소를 한답니다. 침대 밑부터 창문 틈까지 어느 곳 하나 놓쳐선 안 돼요. 구석질수록 먼지가 쉽게 쌓이거든요. 그리고 케이아님의 안대를 준비하거나 리사님의 책장 정리 같은 생활 속의 소소한 일들도요. 매일 바쁜데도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히, 힘이요? 하지만 제 힘은 그렇게 약하지 않을 텐데요. 이전에 브루스님이 술에 취하셨을 때도 제가 기사단으로 업고 돌아왔고, 도서관에서 새로 주문한 책꽂이도 샘물 마을에서부터 저 혼자 옮겨왔는걸요. 호프만 선배님도 제가 힘이 세다고 하셨는데. 아, 물론이죠. 하지만 훈련이라고 해도 명예기사님에게 칼을 들 수는 없어요. 기사단 옆 훈련장으로 가는 건 어때요? 거기엔 훈련용 통나무가 있어요.
노엘, 안녕? 너도 훈련하러 온 거야? 어? 명예기사도 왔네?
안녕하세요, 엘린. 제가 명예기사님께 훈련 방법을 가르쳐달라고 부탁했거든요. 선배가 제 기본기를 보고 싶다고 하셔서. 훈련장에 남는 말뚝이 있나요?
응? 노엘의 기본기를 보여줘야 한다면 그냥 평범한 말뚝으로는 안 될 텐데. 아무렇게나 놔두면 또 노엘이 한 방에 다 베어버릴 거야. 노엘이잖아. 어떻게 배치해야 할지 생각 좀 해볼게. 아, 그렇게 하면 되겠다. 잠깐만 기다려. 노엘이라면 역시 이게 좋겠어.
음, 조금 어렵네요. 이렇게 많은 말뚝이라니. 나중에 정리하려면 좀 귀찮을 것 같아요.
노엘, 너 진짜 이걸 한 방에 다 배워버리려는 거야? 역시 진짜 한 번에
후, 청소가 끝났어요. 감사해요. 명예기사님께 인정받다니 정말 기뻐요. 하지만 제가 자신 있는 건 힘밖에 없어요. 매번 기사분들과 연습 경기를 할 때면 어떻게 응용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제가 검을 휘두르는 힘은 상대방보다 확실히 강한데도 결국 항상 지고 말아요. 아무리 노력해도 기사단의 선발을 통과할 수 없었고요. 도대체 뭐 때문일까요? 네? 아직도 부족한가요? 아니에요. 풍마룡을 물리친 명예기사님이 보기엔 이 정도 힘도 분명 부족하겠죠. 절 가르쳐주세요. 명예기사님은 평소에 어떤 훈련을 하시나요? 광석 채굴이라니, 그런 건 생각도 못 해봤는데. 그렇구나. 완력을 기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광맥을 찾아다니면서 몬스터들도 처치해야 하니까. 이게 바로 명예기사의 훈련 방법이군요. 저 꼭 해보고 싶어요. 괜찮아요. 저에게 맡기세요.
우와. 으이, 너희들 진짜 못 말리겠다. 그럼 먼저 근처에 광석이 있는 곳으로 가서 연습해보자. <laughs> 바로 여기야. 우선 여기 광석들을 깨끗하게 청소해줘. 뭐, 몬스터야!
몬스터를 처치하는 것도 광석 캐기의 일환인가요? 저에게 맡겨주세요.
이 근처에 낙석이 자주 떨어진다고 했어. 주변을 잘 살펴야 해.
따라잡을 수 있어요.
또 몬스터인가? 아, 저기 추측 복도도 있어.
꽤 강해 보이는데? 최대한 깔끔하게 해결해 볼게요.
아, 돌이 떨어진...
이, 이거 저 때문인가요?
아, 아마 우연일 거야. <laughs> 앞에 페...
이 낙석 너무 심하잖아.
아, 벨린다 씨군요.
<laughs> 아, 노엘이구나. 명예기사도 왔네?
어, 어디 다치신 곳은 없나요?
걱정 마, 난 괜찮아. 방금 순찰을 하면서 낙석이 떨어지는 위치를 파악했거든. 요즘 이 주변에 낙석이 자주 떨어졌거든. 하지만 순찰을 도는 동안 이렇게 큰 낙석은 처음 봤어. 너희 혹시 아는 거 있니? 음, 그렇긴 해. 이렇게 큰 규모의 낙석을 어떻게 인위적으로 만들 수 있겠어? 다만 이번엔 좀 처리하기 어려울 것 같네. 이 낙석 더미 뒤에는 아주 풍부한 광맥이 있거든.
광맥?
그래, 빨리 사람을 불러서 처리해야겠어. 그렇지 않으면 안에 있는 광석이 너무 아까우니까.
광석? 저 낙석들만 치우면 광물을 계속할 수 있을까요?
그렇긴 하지만 이렇게 큰 낙석은 먼저 기사단에 보고해야 해.
아, 제게 맡기세요. 제가 해결할 수 있어요.
어?
깔끔하게 처리. 헛!
저 낙석을 그냥 깨버리다니. 아, 조심해! 저기 추추 바위왕이야!
추추 바위왕? 저것 때문에 요즘 낙석이 많아진 건가? 내가 가서 지원을 요청할게.
덩치는 크지만 힘으로는 제가 밀리지 않아요. 추추 바위왕만 해치우면 계속 광석을 캘 수 있겠죠? 그렇다면 제게 맡기세요. 샷! 헛! 헷! 헷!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와, 방금 정말 위험했다. 이제 한숨 돌릴 수 있겠어. 어, 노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많은 수행 목표가 있다니.
어? 으아! 또 어디에 적이 있는 거야?
제 도움이 필요할 사람이 있어요. 허, 정리 완료.
너희 괜찮아? 노엘, 너 괜찮은 거야?
응? 괜찮아요. 굳이 말하자면 평소에 청소할 때보다 어깨가 좀 시리긴 해요.
정말 부끄럽군. 평소에 노엘에게 너무 무리하지 말라고 얘기하긴 했지만 매번 정신을 차리고 보면 노엘 혼자 기사단의 모든 곳을 청소한 후였거든.
그, 그건 원래 기사단 메이드의 일인걸요. 진정한 페보니우스 기사가 되기 위해서는 모든 수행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니까요. 명예 기사님, 저 이번 광산 채굴 수행을 제대로 해냈나요? 저, 정말요? 선배님이 지도해주신 수행을 해내다니 정말 너무 뿌듯해요. 아, 그럼 다음에는 우리 같이 광석 캐러 가요, 선배님.